묘월에 태어난 기토는 아직도 한기를 느끼고 있다 라는 것을 파악하셔야 합니다. 이게 기토가 아니고 무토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은 무토는 무계합, 만약에 위에 월간에 계수가 있다면 무계합화가 될 수 있으니까 조금 다른 방향으로 변할 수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계수는 생각하지 마시고 묘월에 태어난 기토는 아직은 한기를 느낀다. 기토를 따뜻하게 해주는 화가 필요하다. 특히 병화가 가장 필요하다 라는 것 정도를 아셔야 합니다. 사주를 보면서 조후의 개념도 생각하면서 감명을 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.